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찬또배기 이찬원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찬원 씨와 임영웅 씨가 브로맨스 꽃을 피웠습니다. 최근 두 사람은 패션 매거진 엘르 구월호 화보 촬영을 진행을 했는데요. 이에 온라인에서는 두 사람이 촬영한 엘르 구월호 화보 사진이 게재가 되었습니다. 이번 화보 촬영을 통해 두 사람은 기존과는 다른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찬원 씨와 임영웅 씨는 자연스러운 웃음을 짓고 흑백 사진을 통해 훈남의 미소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는 화보를 통해 평소 정이 깊은 두 사람의 친밀함을 느낄 수 있었다는 후문입니다. 더불어 이찬원 씨는 좋아하는 형과 함께 한 촬영에 만족한 듯 즐거운 표정을 짓고 있어 보는 이들의 마음까지 훈훈하게 만들었는데요. 시크한 표정으로 카메라를 응시하는 두 사람의 모습은 소장 욕구를 자극할 만큼 멋진 비주얼을 보여줬습니다. 아, 정말 너무 잘생기신 거 아닙니까, 이찬원 씨? 두 사람이 함께 촬영한 화보 사진은 패션 매거진 엘르 구월호 화보를 통해 볼 수가 있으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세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찬원 씨가 김희재 씨를 응원했습니다. 최근 김희재 씨는 미스터트롯 콘서트 분량 논란이 있었죠. 다른 분들에 비해 분량이 정말 적었는데요. 이에 김희재 씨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분들에게 애정을 보이며 위로했습니다. 논란이 되기 전에 바로 본인이 직접 그 논란을 잠재운 것인데요. 해당 게시물을 접한 동료 가수들은 응원을 보냈습니다. 그중 이찬원 씨는 항상 우리 곁을 든든히 지켜줘서 고마워. 우리 형 평생 함께 가자 라는 댓글을 남기며 힘을 보태기도 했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이찬원 씨가 부른 김연자님의 수은등 조회수가 백삼십만 뷰를 돌파를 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년 구월 이찬원 씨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이찬원 수은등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업로드했는데요. 해당 영상 속에서 이찬원 씨는 노래방에서 수은등을 부르고 있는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이는 이찬원 씨의 남다른 가창력이 보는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 이는 지난 이십삼일 기준 조회수 백삼십만 뷰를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이찬원 씨가 팔월 브랜드 평판 구 위에 진입을 했습니다. 최근 팔월 브랜드 평판 조사 결과가 공개가 되었는데요. 팔월 브랜드 평판에는 이찬원 씨와 임영웅 씨, 영탁 씨도 함께 올랐습니다. 그중에 이찬원 씨는 구 위에 올라 트롯맨들의 파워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사실 모든 가수, 배우, 모델 등등의 연예인을 통틀어 분석하는 것이 이 브랜드 평판인데요. 이 모든 분들을 통틀어 탑텐에 진입을 했다는 것은 그만큼 이찬원 씨의 인기와 영향력을 실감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찬원 씨의 많은 활동 꾸준히 응원합니다. 화제가 되었던 찬또배기 이찬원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